하나님은 오늘도 성령과 함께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흔들리면 은혜도 흔들립니다. 의심은 공에 구멍이 나는 것과 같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여도 조금씩 바람이 빠지듯 믿음의 힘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 조건은 굳건한 마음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아도 지금 당장 응답이 없더라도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향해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주저앉지 않고 믿음을 놓지 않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끝까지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믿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킨 사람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의심하지 말아라. 내가 너의 마음에 함께한다. 평강을 빕니다. 샬롬.